요거 책 명사예요. 명사 다음에 다시 형용사 나왔죠? 그럼 여기 또 빠진 거야. 뭐가 빠졌죠?
네.
어, that is. 이게 눈에 보이셔야 돼요. 자연스럽게 보이셔야 돼요. 이용 가능한. 이용할 수 있는, 살 수 있는. 됐어요?
네.
이용 가능하다라고 쓴 이유는 뭐냐면 네가 살 수도 있지만 도서관에 빌려와서 볼 수도 있잖아. 어쨌든 이용할 수 있는 거죠.
네.
말 이해돼요?
네.
형용사 뒤에 있다는 얘기, 관계대명사 빠지는 거야.
네.
그냥 두 개 설명하지 않을게요. 오늘날, 됐죠?
네.
오늘날 네가 이용할 수 있는 많은 책들 가운데서 당신에게 가치 있는 책을 고르는 것이 아주 어렵습니다. 됐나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difficult 보는 순간 형용사 안에 it은 가짜 주어의 뜻이 없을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해석하지 마시고 어렵습니다. 뭐가? that부터 끝까지 하는 것이. 그 내용은 뭐였냐면 네가 선택을 한 게 책을 어떤 책 가치 있는 책에 누구한테? 너한테. 뭐 가운데서? 오늘날 이용할 수 있는 책들 가운데서. 되셨나요?
네.